재준이한테 가장 소중한 물건은? 혹시 갖지 못한 것도 되나요? <laughs> 장난이고요. 가장 소중한 물건? 요즘은 커피포트? 모션 배달 하고 싶었는데. 잠깐만, 왜 이렇게 습기가 찼지? 이상하네 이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왜 뿌옇지? 여기가 어두워서 그런가? 뭐라고요? 질문이 뭐라고요? 가장 소중한 물건 뭐냐고요? 저는 아까 얘기한 저만의 이불이 있어요. 제가 일부러 이제 편지를 침대 옆에 두는 이유가 팬분들이 보내주는 이제 따뜻한 그런 편지들이 저를 포근하게 재워주는 이불 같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었거든요. 제 소중한 편지들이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laughs> 미안해요. 왕! 봐주세요. <laughs> 제발 봐주세요. <laughs> 잊어주세요. <laughs> 편지를 어떻게, 응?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겠어요, 여러분들? 아? 안 그렇게 했어요? 그건 나한테 물건이라고 할 수 없어요. 편지는 나한테 물건이 아니에요. 커피포트 잘 쓰라고. 그게 아니라, 앉는 걸로 안 될 것 같아. <laughs> 이거 이렇게 엎드려야 되나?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저한테 좀 받아들이는 게 이게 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편지는 여러분들이 나한테 물어볼 때 가장 소중한 물건은 이라고 했을 때 물건이라고 나한테 내 기준에 들어오지 않아요. 어떻게 물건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어요, 편지를. 그 마음, 편지는 마음이에요. 어떤 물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진심이 꾹꾹 눌러져 담겨있는 그런 마음인데 그걸 어떻게 물건이라고 내가 표현을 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배임하는 행위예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laughs> 재준아 말이 길다. <laughs> 기가 막히게 설득한다. 아니 뭐 내 말이 틀린 건가? 나는 그런 사랑과 애정과 그런 진심을 뭐 물건이라고 정의할 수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러분? 네. 내 마음을 몰라준다면, 아, <laughs> 그 말한 건가? <laughs>